LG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2024년형 LG 울트라 PC15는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3 CPU와 8GB RAM, 256GB SSD의 조합으로 사무용으로 적합하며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해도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무게가 약 1.6kg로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고 무광 패널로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또한 화상캠 커버가 내장되어 있어 사생활 보호에도 신경 썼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Windows 11 홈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하고 기본 소프트웨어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사용하기 좋습니다. 배터리 수명과 충전 속도도 만족스러워 학생이나 재택근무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노트북은 디자인도 세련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